안녕하세요. 장사유압장작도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사실 이게 유압도끼 자체가 그 부품의 구성원 자체가 복잡하지는 않아요. 그 특히 가정용 같은 경우는 뭐 전자식 솔레노이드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리미티드 장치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복잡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간단하게 탈부착에 관련된 것 이제 저희가 이번 시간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실린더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실린더는 어 만약에 혹시 그 셀이 나가서 패킹이 나가갖고 교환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도끼날을 빼셔야 돼요. 도끼날을 빼신 다음에 도끼날을 빼신 다음에 이렇게 도끼날을 돌려서 빼면 되겠죠. 이렇게 예, 조심스럽게 떨어지지 않게 도끼날을 완전히 빼신 다음에 지금처럼 실린더 로드가 도끼날로 따지면 최대한 위에 올라갈 때까지 레바를 작동을 하셔서 이렇게 올려 놓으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도끼날을 다 빼서 탈거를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 위에 호스를 이제 먼저 풀으셔야 돼요. 위에 거 에이피 포트를 갖다가 밑에 거 위에 거 호스를 풀으셔야 돼. 호스를 풀으신 다음에 어, 호스를 이 볼트도 여섯 개가 있는데 볼트를 풀리기 전에 호스를 푸는 이유는 볼트를 풀게 되면 실린더가 움직여요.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 꽉 조여져 있는 그 호스를 갖다가 풀으려 그러면 이게 막 움직이기 때문에 실린더가 움직이기 때문에 풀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는 도끼날을 먼저 빼고 그 다음에 호스를 먼저 풀르고 맨 마지막에 여기 보시면은 볼트 여섯 개가 있습니다. 네, 볼트 여섯 개, 십육 밀리미터 볼트 여섯 개가 있는데 이걸 풀르시면 돼요. 이건 풀르시면 이제 탈착할 준비는 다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린더 몸통을 잡고 위쪽으로 들어서 내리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무게가 한 삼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그래서 그 좀 힘을 많이 주어서 조심스럽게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실린더 셀을 바꾼다든가 실린더를 바꾸실 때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탈착을 하시면 되고, 조립도 마찬가지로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 근데 탈착하기 전에 그 준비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한 가지가 뭐냐면은 이 유압 호스를 풀게 되면은 여기서 유압 오일이 나와요. 근데 그 유압 오일이 나오는 거 그냥 바닥에다 이렇게 꺾어 버리면은 땅바닥에 기계에도 묻고 땅바닥에 오염물질이 발생하니까 그 페트병 깨끗한 거 생수병 두 개를 갖다가 그 우에를 딴 다음에 물을, 물이 전혀 없어야 돼요. 물이 전혀 없게 휴지로 깨끗이 속을 닦은 다음에 어, 에이피 포트 두 개의 호스 중 호스를 하나 각자씩 하나씩 해가지고 그 오일을 받으셔야 돼요. 그 오일을 받으셔서 나중에 그 오일을 버리는 게 아니고, 그리고 실린더 안에도 잔량의 오일이 있기 때문에 실린더를 빼고 나시면은 어, 그 오일도 그 페트병에서 받으셔야 돼요. 실린더를 어느 평평한 데에다 탁자 같은 데 올려놓고 그 옆으로 굴려 눕힌 다음에 이 니플 방향이 밑으로 가게 한 다음에 그 페트병을 다 받으셔야 돼요. 그 오일량도 한 몇 리터 나옵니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이쪽에 유압 작동유 통에다가, 주입통에다가, 예, 다시 부으셔야 돼요. 만약에 그걸 안 부으시게 되면 또 밖에 나가셔서 오일을 또 그만큼 사다가 보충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레바 블럭을 이제 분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바 블럭은 일단 호스부터 다 풀으셔야 돼요. 자, 펌프에서 유압 펌프에 나온 호스 풀르고, 그 다음에 또 실린더로 들어가는 호스 두 개, 그리고 드레인 호스, 탱크로 다시 들어가는 호스를 풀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레바 블록에 보면 볼트가, 고정 볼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습니다. 요걸 풀르시면은 레버가 바로 탈착이 돼요. 근데, 어, 사실 레바 블록이 고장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뭐 바꿀 일이 사실은 없어요. 근데 혹시라도, 혹시라도 이제 가-, 가르쳐 드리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는 또 유압 펌프가 있어요. 유압 펌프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누가 보더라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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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풀르면 되겠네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간단해요. 맨 처음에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유압 호스를 먼저 풀릅니다. 유압 호스를 먼저 풀르고 그 다음에 체크 밸브를 풀러요. 체크 밸브를 체크 밸브를 풀르고 그 다음에 연결 니플을 풀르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유압 호스를, 흡입 유압 호스를 풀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여기 양쪽에 펌프 고정 볼트가 있습니다. 육각렌치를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양쪽에 이게 십 밀리미터예요. 십 밀리미터 육각렌치 사용하게 되어 있고, 양쪽에 이 고정 볼트 두 개만 풀르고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 유압 펌프도 탈착이 가능한 거고, 조립은 역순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는 유압 펌프를 띈 상태에서 고정 볼트 네 개만 풀으시면은 바로 뛸 수 있고, 대-, 이쪽에 보시면 또 배선, 스위치, 스위치 차단기에서 배선 풀으시고 고정 볼트 네 개만 풀르면 바로 탈착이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간단해요. 기계 구조 자체가 간단하기 때문에 간단한 고장에 의한 부품 교체 같은 경우는 보통 일반인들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하나 좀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문의가 오는 내용 중에 하나, 제 내용 중에 두 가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유면계예요. 아크릴 유면계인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실린더, 실린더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중앙에서 조금 위쪽, 하이 쪽으로 좀 가리키고 있어요. 근데 이 오일 양은 항상 이렇게 똑같이 있는 게 아니에요. 실린더가 움직일 때마다 변화를 합니다. 자, 실린더가 위로 올라갔을 때는 실린더 안에 순수하게 오일만 채워지는 거 외에 플러스 실린더 로드가 공간을 같이 채워줘요. 그러면 이 안에 오일량이 불어나는 역할이 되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오일량이 많이 표시가 되고, 실린더가 내려오면은 실린더 로드가 오일 유량의 공간을 비워주기 때문에 이 오일이 이 상태에 있지 않고 이만큼 내려옵니다. 한 십 밀리미터 정도. 그래서 얘는 오일 양이 불어났다 줄어들었다는 게 정상이에요. 예, 이걸 모르셔갖고 이거 이상한 거 아니냐고 전화 오신 분이 있는데 그게 정상입니다. 오일 양이 움직여야 돼요. 이건 모든 기계, 유압에 관련된 모든 기기의 공통상, 공통적인 사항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압력 게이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것도 문의사항 중에 또 하나예요. 뭐냐면은 압력 게이지가 안 움직인다고 전화가 오셔요. 근데 그 압력 게이지는 말 그대로 이 유압이 발생했을 때 발생한 거 양만큼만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뭐 나무를 뻐기지 않고 상하로 움직이는 것 자체만으로는, 즉 특히 저희 기계 같은 경우는 하강할 때는 아예 게이지가 안 움직인, 안 움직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그만큼 유압 라인 안에 압력이 없다는 뜻이에요. 압력이 없으니까 바늘이 아예 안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작업할 때 외에 그 빈 실린더만 움직일 때는 최대한 압력 게이지 바늘이 안 올라가게 만든 게 잘 만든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하강할 때는 전혀 안 올라가고 상승할 때는 십오 킬로그램의 압력을 받습니다. 상승할 때는 십오 킬로그램의 압력을 왜 받냐? 실린더 로드가 들어가면서 오일만 채워주는 게 아니라 실린더 로드가 공간을 같이 메우다 보니까 유량 속도가 빨라져요. 유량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지는 것만큼 그 모든 그 전 유압 라인의 구멍이 어느 한 개라도 작은 게 있으면 거기에 배압이 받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병, 차로 말하면 병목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압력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 차선 도로에서 뭐 공사하느라고 이 차선 막아갖고 이 차선밖에 못 간다. 그거와 사 차선 도로에서 삼 차선을 다 막아갖고 일 차선밖에 못 가는 거하고는 틀리죠. 차량 빠-, 빠져나가는 수 있는 게, 어, 오일도 마찬가지예요. 좁으면 좁을수록 오일 유량이 통과가 많이 안 되면 많이 안 될수록 압력이 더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 어떻게 되겠어요? 열이 발생합니다. 유압은 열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모타가 힘들어하고 펌프에도 무리가 가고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 압력 게이지가 많이 안 올라가는 게 정상이고, 예를 들어 뭐 나무를 뽀개느라고 힘을 최대, 최대한 많이 쓴다던가, 상승해서 더 이상 못 올라가는데도 이걸 상승 뭐 레바를 더 올렸다던가, 거꾸로 역으로 하강해서 다 내려갔는데 이걸 더 눌렀다던가 그러면 그때 압력이 확 올라갑니다. 그때는 어, 내가 설정해 놓은 압력이 최고치까지 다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일단 압력 게이지가 압력을 받았을 때만 올라가고 평상시에는 안 움직이는 게 정상이라는 거, 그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이 지금 어, 그렇게 많지 않은 관계로 제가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모든 밸브에는 여기 릴리프 밸브라고 밸브가 있어요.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 밸브는 이 전체적인 유압을 맞춰주는 압력을 세팅하는 밸브입니다. 이 밸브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밑에 육각렌치로 돌리게 돼 있고, 여기는 일반 스파너로 지금 고정해 주게끔 돼 있는 고정 너트예요. 고정 너트고, 요거 실질적으로 압력을 조절하는 볼트고요. 그 압력을 이제 내가 올리고 싶다. 예를 들어 뭐, 어휴, 이거 뭐, 압력, 이 기계는 참고로 압력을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 올리면 안 됩니다. 기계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저희가 세팅할 때도 백사십에서 백오십 이상은 안 맞춥니다. 근데 내가 예를 들어 좀 낮추고 싶다. 예를 들어, 어, 지금 현재 백오십인데 한 십 킬로그램 낮추고 싶다 그러면은 스패너로 고정 너트를 먼저 밑에서 위에 봤을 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금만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육각렌치로 딱 꽂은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볼트 풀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압력이 내려가요. 그리고 거꾸로 우측으로 돌리면 압력이 올라가고요. 근데 그 반바퀴만 돌려도 압력이 그냥 몇십 킬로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조이면서 압력이 올라가는 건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처럼 실린더를 최대한 위로 올린 상태에서 레버 블록을 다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더 잡고 있으면은 여기서 순간적으로 압력 게이지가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몇 가지 올라가는가를 체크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어, 백오십에서 내가 내리고 싶었는데 이십 킬로그램 내리고 싶었어. 근데 요거를 살짝 풀렀더니 풀고 나서 상승으로 딱 올려서 이게 실린더가 다 올라간 상태에서 딱 레바를 더 올렸더니 뭐 백사십까지, 예, 올라갔다. 그러면은 십 킬로그램 내려간 거예요. 십 킬로그램. 그러면 다시 십 킬로그램 내릴 거잖아요. 백삼십까지 내릴 거면. 그러면 요걸 다시 좀 더 조이시면 돼요. 예, 풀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양을 보면서 계속 레바를 조금씩 조금씩 위로 올려 작동을 해가지고 몇 킬로까지 올라가는가 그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다 세팅이 됐다 그러면은 육각렌치를 갖다가 이걸 꼭 잡고서 육각 볼트를 스패너로 이렇게 조여 주셔야 돼요. 이게 진동에 움직이면 자꾸 변화가 오니까 꽉 조여 주셔야 돼요. 꼭. 근데 이 육각렌치를 잡아주지 않고 그냥 조이면 이게 따라 돌아요. 따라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압력이 갑자기 높아지겠죠. 그럼 모르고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육각렌치를 잡아주고 스파너로 돌려서 꽉 조여주신 다음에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장사유압 장작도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